안녕하세요. 장중경입니다. 이천이십 년 칠월 이십칠일 오늘의 증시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코스피 지수는 이천이백이십오 점 칠사, 사사 포인트로서 일 점 이삼 퍼센트, 코스닥 지수는 팔백일 포인트로서 영 점 팔일 퍼센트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업종 상위에는 문구류가 눈에 띄는데요. 문구류 중에 모나미죠. 모나미는 일본 제품, 일본 제품 불매운동 관련 테마입니다. 팔월 달에 어, 일본과 중요한 소송이 하나 걸려 있죠. 그래서 그 소송 관련해서 일본 제품 불매운동 테마가 상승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전체적으로 뉴스를 보시면 외국인과 기관 매수성 이천이백 포인트를 상회하고 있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외국인과 기관은 매수하고 개인은 열심히 팔고 있죠. 다음으로 어, 빌 게이츠 이분께서 문 대통령한테 편지를 보냈다고 합니다. 어, 빌 게이츠가 에스케이 바이오사이언스에 어, 백신 생산을 하게끔 지원을 했죠. 그 연구개발비, 개발비를 지원한 결과 아, 백신 개발에 성공할 경우에 내년부터 어마어마하게 많이 생산할 것이다. 그래서 비상장 회사인 에스케이 바이오사이언스 대신에 에스케이케미칼이 엄청나게 오르고 있습니다. 어, 그 다음에 그 이 백신 관련 주들이 굉장히 인기를 보이고 있는데요. 역시 뭐 씨젠, 그 다음에 에스케이케미칼 이런 주식들이 되겠습니다. 에스케이케미칼을 잠깐 보시면 삼십이만 오천 원입니다. 무려 십오 퍼센트가 상승을 했고요. 어, 차트를 보시면 예, 일봉인데요. 이게 어, 이천이십 년 유월 달만 해도 이게 십만 원을 넘지 않는 주식이었는데요. 무려 세 배가 어, 상승을 했습니다. 역시, 어, 역시 그 빌 게이츠 관련해서 어, 백신 생산과 관련해서 많이 상승을 한 것 같습니다. 역시 우리 다음으로서 어, 신풍제약, 여러분들 좋아하시는 신풍제약은 오늘 무려 십팔 퍼센트가 하락한 팔만 오천오백 원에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차트를 보시면 그렇죠. 역시 이건 뭐 이만 원, 삼만 원 정도 하는 주식이 유월 달에 삼만 원 정도 했다, 했었던 주식이 며칠 전에 십오만 원까지 갔다가 지금은 다시 어, 팔만 오천 원까지 내려와서 거래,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어, 마지막으로 어, 자, 그렇고요. 어, 그래서 신풍제약은 음, 십오 퍼센트 하락. 어, 우리 씨젠도 역시 육 퍼센트 정도 상승을 하고 있고요. 어, 그 다음에 이렇게 이런 백신주와 그리고 어, 일본 테마주, 그 다음에 삼성전자, 삼성전자도 오늘 이 점 사 퍼센트 정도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삼성전자의 차트를 보시면 어, 과거 고점, 과거 고-, 고점은 결코 넘고 있지 않은 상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상 이천이십 년 칠월 이십칠일 증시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